임신을 시도하고 있는데 잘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불임인지 걱정이 됩니다. 병원에 가야 할까요? 이렇게 또 질문을 주셨거든요.
예, 그렇습니다. 이번에 이제 산모 출산 해가 갈수록 출산한 산모분들은 나이도 이제 많아지고 고령 산모가 많이 늘어나고 했는데 이제 임신 실제로 보면 잘 안 되는 분들이 불임인, 다시 말하면 불임인지 불임 환자, 난임인 산모들이 많습니다. 외로 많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우리가 불임의 정의는, 교과서적인 정의는 피임을 하지 않고 정상적인 부부생활, 대개 관계를 일주일에 한 2, 3회 정도를 1년 동안 유지했음에도 임신이 안 되는 경우를 우리가 불임이라고 교과서적인 정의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개 임신이 되지 않으면 이제 산부인과에서 불임 검사, 다시 말하면 호르몬 검사랄지 또 자궁 나팔관 조영술, 또 초음파 검사, 또 진단적 복강경을 해가지고 과연 불임 원인이 그 여자 몸에 산모한테 있을 수 있는 원인을 찾게 되고, 만약 그 원인이 있으면 원인을 제거해야 되겠죠. 그 다음 단계로 하는 게 우리가 배란 유도제를 이용해서 이제 배란을 유도해서 임신을 시도하고, 또 한 가지는 또 그래도 안 되면 인공수정이나 또 시험관아기를 해서 임신을 시도하게 됩니다.
네. 네.
그래서 대개 여성 원인은 크게 보면은 이제 배란 장애가 있는 호르몬 이상이랄지, 또 나팔관에 막혔거나 유착해 있는 나팔관 이상, 또 자궁 기형, 또 복강내 이상, 다시 말하면 자궁 내막증이나 또 골반염증이 있을 때도 불임이 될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의외로 남자 원인도 한 30, 40%가 불임 환자들에서 남자 원인이 한 30% 정도 잡습니다. 그래서 정자가 없는 무정자증이나 또 정자 운동성이 많이 떨어진 경우, 또 정자 수 부족이나 형태 이상이랄지 이런 게 이제 남성의 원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만약 그런 아까 정의적인 불임의 정의에 해당되신 분들은 일단은 원인이 산부인과에서 이런 과정을 밟아서 원인을 찾아보고 그 원인을 제거한 다음에 임신을 시도하면 되겠습니다. 네.
네. 결혼을 하고 나서 임신이 안 되면 참 불안하고 힘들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그럴 때는 원장님을 찾아뵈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산부인과에서 검사.
그죠? <laughs> 그래서 산부인과 또 전문 원장님이 있는 거니까요.
네. 네.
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산부인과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